소문자로 지었는데요. 보통 노래 가사나 제목을 지을 때는 다 대문자로 지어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toxic till the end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맞거든요. 보통 the나 a나 an 같은 관사나 전치사는 소문자 처리를 하고 이렇게 단어들을 다 대문자로 써야 돼요. uppercase를 써야 되는데 toxic till the end라는 노래 가사는 소문자를 썼잖아요. 제 기억으로 Number One Girl도 소문자를 썼거든요. 자, 오늘은 로제의 toxic till the end라는 노래를 가져왔습니다. 여기에서 가사 그리고 그 가사에 내포된 의미들 같이 풀어드리고 여기서 사용되는 표현들 알려드릴 거예요. 엑기스만 꽉꽉 담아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oxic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보통 유해하다 또는 독이 있다, 몸에 안 좋다 뭐 이런 뜻으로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인간관계에서 toxic이라는 단어는 조금 더 많은 뜻을 내포하고 있는데 물론 부정적인 뜻들이 있겠죠. He is a bad person. 나쁜 사람이야. 근데 그냥 나쁘다, He is toxic하다 이랑은 느낌이 사뭇 다른데요. He is not only a bad person. 나쁜 사람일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여러 가지 성격들이 함축되어 있는데 for example, he's cheating. 바람을 많이 피는 사람. He is cheating on his girlfriend. If you had a boyfriend and he has cheated on you, he is toxic. He's a toxic person. 바람을 핀다. Or if he is lying a lot. 거짓말을 많이 한다. Right? That's also part of being toxic. 이것도 사람이 toxic하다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Gaslighting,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 영어랑 우리말이랑 똑같아요. Gaslighting. He's gaslighting. So if he's gaslighting, he is being toxic. And he is gossiping. 뒷담을 한다? 뒤에서 안 좋은 얘기를 하는 거죠. He is critical. 칭찬보다는 이제 그 사람에게 안 좋은 이야기, 비판적인 이야기, 안 좋은 이야기들을 더 많이 한다는 거죠. He is manipulative. 여러분, manipulate라는 단어 들어보셨어요? 여러분 예전에 단어 외울 때도 manipulate를 조종하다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맞아요. 일단 일 차적인 뜻은 조종하다, manipulate가 맞는데 이것도 이제 사람 관계에서 manipulate 또는 manipulative라는 표현을 엄청 많이 써요. 내 맘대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가스라이팅이랑 조금 결이 비슷한데 he is manipulative, she is manipulative라고 하면은 자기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를 자기 맘대로 하려고 하는, 가스라이팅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manipulative라고 많이 써요. 이거 발음에 조금 신경 쓰시면 좋은데 manipulative, manipulative. 이 단어는 이따 가사 설명할 때도 나와요. 내 맘대로 하려고 한다. 이런 게 이제 종합적으로 내포된 게 toxic이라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나쁘다가 아니라 너를 자기 맘대로 하려고 하고 가스라이팅 하려고 하고 all these kind of things are implied in the word toxic. 그래서 그냥 유해하다, 못됐다라는 느낌뿐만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Toxic till the end. 너는 끝까지 toxic이다. Toxic이라는 단어를 한 단어로 한국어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에 한번 남겨주세요. Anyways, 근데 상대방이 cheating 많이 하고 lying 많이 하고 gaslighting 하고 gossiping 하고 manipulative 하면 왜 만나요? 안 만나죠?
근데 그 사람이 그만큼 이걸 다 커버할 만큼 엄청 매력 있는 사람을 toxic이라고 해요. Attractive라는 단어 있죠? 매력적이다. That person is extremely attractive. Very good looking. Incredibly good looking. 잘생겼다, 예쁘다, handsome, pretty라는 단어를 써도 되지만 good looking을 쓰셔도 되거든요. 근데 존잘, 존예 이런 느낌이 incredible이라는 단어를 쓰면은 굉장히 원어민스럽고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로제가 노래 가사를 이렇게 소문자로 지었는데요. 보통 노래 가사나 제목을 지을 때는 다 대문자로 지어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toxic till the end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맞거든요. 보통 the나 a나 an 같은 관사나 전치사는 소문자 처리를 하고 이렇게 단어들을 다 대문자로 써야 돼요. uppercase를 써야 되는데 toxic till the end라는 노래 가사는 소문자를 썼잖아요. 제 기억으로 Number One Girl도 소문자를 썼거든요. 이 소문자를 쓰는 노래들이 있어요. 소문자로 노래 제목을 썼을 때 좀 trendy한 느낌이 좀 있거든요. 우리가 보통 채팅을 할 때나 외국에서는 이제 tweeting 할 때 에스엔에스에다가 포스팅 할 때 그냥 다 소문자로 쓰잖아요. 채팅하는 느낌이 들고 제목을 소문자, 그러니까 lower case로 썼을 때는 조금 더 informal한 느낌이 들어요. 우리가 toxic till the end 이렇게 uppercase로 쓰면은 이거는 노래의 가사입니다 라는 게 딱 보이는데 그냥 소문자로 쓰면은 casual하고 informal한 느낌을 준다. 제목 하나 가지고 너무 많은 설명을 했네요.
Call us what we are, toxic from the start. Can't pretend that I was in the dark.
Call us what we are. 이건 뭘까요? Call us what we are. 여기서 이 us를 조금 바꾸면 call me what I am. Call you what you are. 이제 이런 느낌의 문장인데 이걸 직역하면 나를 나로 불러라, 너를 너로 불러라, 우리를 우리로 불러라라는 뜻인데 이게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우리를 포장하거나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지 말고 우리 그 자체로, 그것 자체로 봐라. 포장하지 말자, 아니면 돌려서 말하지 말자, 솔직하게 말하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Toxic from the start. 우리 처음부터 toxic했어. 제가 toxic이란 단어는 이제 그냥 toxic이라고 할게요. 왜냐면 우린 처음부터 글렀어. 아니면 우린 처음부터 관계가 안 좋았어. 잘못된 관계였어. 이렇게 해석을 하면 이 toxic이라는 이 vibe, 이 swag을 조금 살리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toxic을 길게 설명해드린 이유가 이제부터 toxic을 그냥 toxic이라고만 하겠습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toxic했어. 그 다음 can't pretend that I was in the dark. Can't pretend는 I can't pretend를 줄여서 can't pretend로 쓴 거죠. Can't pretend는 뭐인 척을 할 수 없다. 예를 들어서 I can't pretend I don't know. 이거는 모르는 척을 할 수 없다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I know잖아요. 나는 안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Dark였던 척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dark는 뭐죠? What does dark mean? Dark는 여기서 모른다 라고 해석하시면 좋아요. 영어에서는 뭔가를 알다, 모르다라고 표현할 때 I'm in the dark라고 하면 나는 몰라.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무지해, 몰라, 잘 몰라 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So can't pretend that I was in the dark는 내가 몰랐던 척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나는 알았다. 나는 처음부터 알았다 를 돌려서 말한 거예요. 왜냐면 나는 몰랐던 척을 하고 싶었어. 나는 그냥 우리 관계가 toxic하지 않았던 척을 하고 싶은데 나는 사실 이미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I knew it from the beginning. I knew it from the start. 나는 처음부터 이걸 알았어. 그런데 I knew it from the start, I knew it from the beginning 이라고 하면은 너무 구어체적인 표현이잖아요. 이걸 조금 poetic하게 바꿔서 can't pretend that I was in the dark 라고 표현한 겁니다.
When you met my friends, didn't even try with them.
When you met my friends, you didn't even try with them. You 빼서 didn't even try with them. 영어 노래 가사를 보면은 앞에 주어가 많이 빠져요. I, you 이런 거 다 빼버립니다. 멜로디나 운율을 맞추기 위해서겠죠. 넌 내 친구들 만났을 때 you didn't even try with them. 잘 보이려고 노력조차 하지 않았어.
I should've known then that you were jealous and possessive, so manipulating.
I should have known then. 나는 그때 알았어야 했어. I should have known은요. I should는 해야 한다잖아요. 근데 should have known은 했어야 했다예요. 그러니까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I did not and I regret. 후회를 한다는 걸 내포하고 있어요. I should have known. 아, 그때 알았어야 했는데 I didn't know it back then. I should have known then 이라고 하면 나는 그때 알았어야 했다. That you were jealous and possessive. Jealous는 부러워하다, 질투하다라는 느낌인데 envious랑 조금 구분하시면 좋아요. Envious보다 jealous가 한 단계 더 높아요. 질투하고 시기하는 그런 느낌이 jealous예요. Possessive. Possess란 단어는 소유하다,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possessive는요, 소유욕이 강한 거예요. 여러분들 주변에도 소유욕이 강한 사람 있나요? He is really possessive. 그 사람은 소유욕이 강하다. 우리가 연인 관계에서 이 사람은 내 거야. 아무도 못 건드려. 너는 아무랑도 얘기하지 마. 그런 사람이 possessive라고 말합니다. Manipulating. 제목을 설명할 때도 toxic하다의 특징 중에 하나가 manipulating, manipulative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조종하려고 한다. 내 멋대로 하려고 한다. So you are very manipulating. 가스라이팅도 많이 하고 내 맘대로 하려고 한다. Toxic한 사람의 전형적인 특징들을 로제가 나열을 한 겁니다.
Honestly impressive. You Me participating.
Honestly impressive. You had me participating. Impressive라는 단어는 인상 깊다, 긍정적인 느낌으로 많이 쓰잖아요. Oh, that was impressive. 어, 뭔가 대단하다, 인상 깊다, 뭔가 기억이 오래 남는다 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게 sarcastic하게 쓴 거예요. 우리가 sarcasm이 뭐죠? sarcasm? 비꼰다, 비꼬는 말투예요. 잘한다, 잘해. 아, 참 잘한다. 이게 뭐죠? 그 사람이 정말 잘했다는 뜻인가요? 아니잖아요. 정반대잖아요. 못했다는 뜻이잖아요. Wow, that was impressive. That was impressive. 이런 식으로 우리가 sarcastic하게 말할 수 있거든요. You are sarcastically saying that's not good. 좋지 않다는 거를 비꼬아서 impressive. That was amazing. 그 뉘앙스를 wow, that was impressive. That was awesome. That was impressive가 아니라 impressive. Awesome, yeah. You're awesome. You're being very sarcastic. You had me participating. 여기서 participating은 참가를 하다. 너는 나를 참가하게 했다. 아까 남친이 he's jealous, he's possessive, and he's manipulating. 근데 나는 거기에 놀아났다. Yes, you made me participate. 나는 너의 그 놀음에 참가를 하게 만들었다. 그만큼 그 남자가 이제 gaslighting을 잘한 거겠죠. 근데 여기서 you made me participate라고 쓰셔도 되고 그냥 I participated 이라고 써도 되는데 너가 나를 그렇게 하게끔 조종했어. You basically made me participate in your play, in your show. 너가 한 그 manipulative하고 possessive한 너의 gaslighting에 내가 놀아났다. You had me participating 이라는 뜻입니다.
Back then when I was running out of your place, I said I never wanna see your face. I then I couldn't wait to see it again. We were toxic till the end.
Back then은 이제 그때죠, 그때. When I was running out of your place, 내가 너의 집에서 run out of your place, 도망쳐 나왔을 때, 달려 나왔을 때. 근데 여기서 달려 나오다라고 하면 조금 음, 우리말로는 부자연스러우니까 너의 집에서 나왔을 때. 근데 이제 run out of your place는 집을 나간 거예요. 그냥 going out이 아니라 running out이잖아요. 급하게 나간 거잖아요. 둘이 싸웠다라는 걸 좀 내포하거든요. When I was running out of your place. 너의 집에서 내가 뛰쳐나왔을 때라고 해석하셔도 되거든요. 뮤비에서도 나오다시피 둘이 싸워서 로제가 집 밖으로 나온 거잖아요. 그때 너네 집에서 뛰쳐나왔을 때라고 해석하면 되겠네요. 나는 말했어. I never want to see your face. 네 얼굴 다시는 <laughs> 보기 싫어. 꼴 보기 싫어. I never want to see your face again. I meant I couldn't wait to see it again. 내가 하고자 했던 말은 I couldn't wait. 기다릴 수 없다라는 뜻인데 당장이라도 빨리 하고 싶다. 빨리 다시 보고 싶다라는 뜻이에요. 너를 다시는 안 볼 것처럼 말했지만 사실은 다시 보고 싶다는 뜻이죠. I meant I couldn't wait to see it again. We were toxic till the end. 우리는 끝까지 관계가 toxic했어.
Uh-huh. 'Cause even when I said it was over, you heard. Baby, can you pull me in closer?
You were plotting how to stay in my head. We were toxic till the end.
Because even when I said it was over, it's over라고 하면은 헤어지다, 끝났다. It's over. The game is over. Our relationship is over는 끝났다라는 뜻이에요. 보통 영어로 우리가 헤어지자라고 말할 때 우리 헤어져, we're over 라고 많이 쓰거든요. 내가 헤어지자고 말할 때 I said it was over. 그래서 when I said it was over, 우리가 헤어지자고 할 때 너는 어떻게 들었냐면 I was saying it was over. However, what you heard is baby, can you pull me in closer? 나를 더 가깝게 pull 해줘. 더 끌어당겨줘. 나를 네 품으로 더 끌어당겨줘. 로 본인은 이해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로제는 헤어지자고 말했는데 남자친구는 나를 더 가깝게 끌어당겨줘 로 해석을 한 거죠. Can you pull me in closer? You were plotting how to stay in my head. Plot이란 단어는 계획을 세우다예요. 내 머릿속에 더 오래 남아있을 계획을 세운 거예요. 근데 계획을 세우는데 나쁜 계획을 말할 때 plotting이라고 하거든요. 어떻게 하면 내가 네 생각을 계속 할 수밖에 없게 plotting을 한 거죠. 자연스러운 우리말로 바꾸면 할 궁리를 했어. 궁리. 고민을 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 How can I stay in her head? 어떻게 하면 내 생각을 계속 하게 할 수 있을까? 이 남자가 굉장히 possessive 하다라는 거를 이렇게 풀어서 설명한 거예요. You were thinking how to stay in my head. We were toxic till the end. 우리는 마지막까지 toxic 했어.
Ladies and gentlemen, I present to you the ex.
Ladies and gentlemen. Gentleman이랑 gentleman은 이 차이 아실 거예요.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명이라고 얘기할 때 gentleman. 그래서 ladies and gentlemen 할 때 이 M E N을 쓰셔야 돼요. 제가 아는 대부분들은 이거 쓰시더라고요. So, ladies and gentlemen, I present to you. 소개합니다. The ex. 여기서 ex는 ex-boyfriend잖아요. 전 남친인데 my ex라고 하면 내 전 남친인데 여기서 진짜 인상 깊은 그 단어가 the ex예요. 내 전 남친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로제가 자기 ex-boyfriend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자기 전 남친만 그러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이 스토리가 자기한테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다른 ex-boyfriend들도 전형적으로 이렇다. 여기서 I present you my ex라고 하면은 엄청 personal하게 들리잖아요. 내 전남친을 소개합니다. 내 전남친은 개. 여기서 I present to you the ex라고 말했으면 내 전남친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전남친들, 이렇게 possessive하고 gaslighting하고 toxic한 전 남자친구의 그런 전형적인 ex-boyfriend라는 고유명사라고 해야 되나? ex-boyfriend라는 그런 사람을 represent해서 이야기를 풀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I present to you The ex 하면은 만인의 ex-boyfriend. 이게 내 ex-boyfriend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ex-boyfriend들도 이렇다라는 걸 내포하는 거죠. 전 남친 때문에 힘들었던 사람들에게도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거죠. If they had a toxic relationship with their ex, they can relate to the story.
His favorite game is chess, who would ever guess? Playing with the pieces in my chest.
와, 여기서 chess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걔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은 체스야. Who would ever guess? 누가 알았겠어. 여기서 chess랑 guess랑 rhyme 있죠? His favorite game is chess. Who would ever guess? Playing with the pieces in my chest. 보통 체스는 어, 우리나라 문화로 하면은 바둑 같은 느낌이에요. 어떤 사람들이 좀 바둑하죠? 약간 nerdy하고 약간 geeky한 애들이 바둑을 하는 그런 전형적인 이미지가 있잖아요. If you think of a chess player, 좀 nerdy하고 안경 쓰고 찐따 기질이 있는 그런 사람. 근데 who would ever guess? 그걸 누가 알았겠어? 여자 마음을 잘 가지고 노는 사람인데 his favorite game is chess. 완전 반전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진짜 대박 라인이 하나 나오는데 playing with the pieces in my chest. 그러니까 마음을 말할 때는 heart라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내 마음. You were playing with my heart. 그러니까 우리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근데 여기서 heart가 아니라 chest라는 단어를 썼어요. heart가 마음이고 chest는 약간 흉부, 가슴 이런 느낌인데 chess, guess, chest랑 rhyme을 맞추기 위해서 chest라는 단어 썼어요. 내 마음에 있는 pieces를 가지고 놀았어. 체스에 여러 가지 pieces들 있잖아요. 말들 있잖아요. 내 마음에 있는 말들을 가지고 놀았다. 그러니까 체스 플레이어는 보통 이제 전략 수싸움을 하잖아요. 이 사람이 이렇게 하면 나는 이렇게 하고 그 사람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내가 그 카운터의 counter strategy를 세우는 그런 전략적인 사고를 하는 게 체스 플레이어잖아요. His ex was a chess player means he thinks very strategically. He can notice someone's intention quickly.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보통 사람이 아니다. 근데 걔는 나를 가지고 놀았어. You were playing with the pieces in my chest.
Now he's on the screen, saying don't leave. You stole that line from me.
Now he's on the screen. 휴대폰 액정이 스크린이죠. This is my iPhone screen. 근데 이제 너는 화면에 나타났어. Saying don't leave. 떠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Now he's on the screen saying don't leave. You stole that line from me. One line은 여기서 어, sentence, 문장 또는 말 아니면 노래의 한 부분을 line이라고 하거든요. 너는 나한테서 그 라인을 steal 해갔어. 내가 하려던 말을 네가 한 거예요. That was exactly what I was going to say. 내가 하려던 말이었어. You stole that line from me. That was exactly what I was gonna say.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네가 딱 한 거지. Because you're just jealous and possessive. 아까 나왔던 거랑 똑같죠? 여기서부터는 일 절이랑 똑같습니다.
I can't forgive you for a lot of things, Not giving me back my Tiffany rings.
여기서 원래 문장이라고 하면 I can forgive you for a lot of things인데 여기서 로제는 for a lot of things 노래 운율을 맞추려고 a lot of things 세 따옴표로 나눠서 I can forgive you for a lot of things 이렇게 a lot of라고 말을 했는데 원래라면 for a lot of things라고 발음을 해야 돼요. 나는 너를 용서할 수 없어. I can't forgive you for a lot of things. 너는 용서하지 못할 짓을 너무 많이 했어. For not giving me back my Tiffany rings. 내 티파니 반지를 돌려주지 않은 것. 여기서 많은 팬들이 어? 그러면 전남친이 로제의 티파니 반지 훔쳐간 거야? 라고 말했는데 그거 실제 로제 인터뷰에서도 이거 그냥 본인들이 막 지어낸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실제로 전남친이 티파니 ring을 뺏어간 건 아닌데 조금 더 스토리를 드라마틱하게 만들려고 이 라인을 made up 했다고 합니다.
Didn't actually steal my Tiffany rings. That we just made that one up. So like, I'm like, calm down.
<laughs>
Everyone's like, who stole her Tiffany? Like the second half of it, like you wasted my prettiest years is what we were trying to get at.
Yeah.
And like, not literally, he didn't actually <laughs> steal my thing.
Yeah.
So they basically made it up to make the story more dramatic.
I'll never forgive you for one thing, my dear. You wasted my prettiest years.
I'll never forgive you for one thing, my dear. 나는 이 한 가지는 절대 용서할 수 없어. You wasted my prettiest years. 너는 나의 가장 예쁜 나날들을 낭비했어. 그러니까 너 때문에 my prettiest years. 그러니까 내 이십 대 초반, 중반 가장 황금 같은 이십 대 초반 리즈 시절을 내가 너한테 바쳤다. 나의 가장 예쁜 시절을 낭비했어. 로제의 가장 prettiest years를 너 때문에 낭비를 했다. 라는 뜻입니다. 너무 슬프네요. 자, 여기까지 로제의 toxic till the end 노래 가사를 분석해봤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번 박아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